아마도 천국에 가면은 가장 만나보고 싶은 성도, 가장 만났으면 하는 그런 성경의 인물 한 사람을 뽑으라고 한다면 아마도 제일 첫 번째 순위가 되는 사람이 바울이겠죠. 사도 바울에게 아마도 천국에 가서 꼭 묻고 싶은 한마디의 질문, 이제 그것은 아니 어떻게 그렇게 그 어려움, 고난, 역경 가운데도 끝까지 흔들림 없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느냐고 이제 묻고 싶은 것이, 그것이 우리의 마음에 있는 한 가지 궁금한 그런 질문이 아니겠습니까? 바울은 가는 곳마다 복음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또 복음이 잘 증거되기 시작하면은 또 훼방 놓고 또 소동을 일으키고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이 이제 한둘이 아니었죠. 또 얼마나 많은 고난 가운데 처했던지 살 소망까지 잃어버렸다라고까지 얘기했을 정도로 그렇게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얼마나 고난이 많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평생 신실하게 오로지 한 길 갔기에 이 로마의 모든 그 문화가 바뀌고 또 복음으로 인해서 그 땅이 무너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었던 걸 생각할 때에 우리가 묻고 싶은 한마디, 어떻게 그렇게 흔들림 없이 그렇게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냐라는 그러한 질문을 우리가 던지고 싶은 거죠. 근데 아마도 그 비결이 있다면 오늘 여기 10절에서 우리가 18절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비결을 이제 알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어떻게 그렇게 평생 흔들림 없이 신실하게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나? 이제 그것은 다름 아닌 그 주변에 신실하고도 헌신된 충성된 하나님의 동역자들 일꾼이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놀라운 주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이 이제 드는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가 여름이나 이제 겨울이 되면은 선교팀을 해외에 보내잖아요. 근데 그 많은 선교팀들 중에서 바울의 선교팀만큼 최고의 드림팀이 또 있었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바울 곁에는 생명을 건 그러한 복음의 동역자들이 참 많았던 것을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바울이 쓴 서신서에 보게 되면은 바울이 추천하는 그러한 인물들 한 사람 한 사람 몇 명이나 된가 이렇게 우리가 인물을 세 보면은 좋게 100명은 넘는 것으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단지 숫자만 많은 것이 아니고 이제 그들의 됨됨이, 그들의 모습 하나하나를 우리가 살펴보면은 얼마나 그들이 충성됐는가라고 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건데요. 오늘 여기 10절에 보시면은 아리스다고라고 하는 인물을 소개하고 있죠. 근데 그의 인물에 대해서 이제 소개하는 첫 마디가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아리스다고는 사도행전에 이제 나오게 되는 그런 인물 중에 하나죠. 빌레몬서에도 이제 소개되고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이 아리스다고는 에베소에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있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오기 시작했을 때 그곳에서 사도 바울이 두란노 서원을 세워서 한 사람 한 사람 복음으로 세워갈 때 그 땅에 엄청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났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소위 이 아데미 신전으로 인해서 돈을 벌었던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은장색이 사람을 부추겨가지고 그래서 그곳에 폭동이 이제 일어나게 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을 공연장으로 이제 연극장으로 모이게 해가지고 그 사도 바울을 붙잡아가지고 그래서 이 사도 바울에게 엄청난 해를 끼치려고 했었던 그러한 그 장면이 이제 사도행전에 이제 나와요. 그런데 그때 사도 바울 대신 이제 붙잡혀가지고 이제 고난을 이제 당할 뻔했던 그러한 인물이 이제 아리스다고였던 거죠. 항상 사도 바울의 그 고난 가운데 이제 함께 있었던 인물 중에 하나가 이제 아리스다고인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사도행전 27장에 보시면은 사도 바울이 죄수의 신분으로 이제 로마로 압송되어 이제 가게 될 때에 그때 그 배에 탔던 그 인물이 이제 아리스다고였던 거죠. 그 배에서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죽음까지도 생각했던 그러한 그 고난의 자리에 함께 있었던 인물, 바로 그 사람이 이제 아리스다고인데요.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 아리스다고에 대해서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나와 함께 갇혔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이제 있어요. 사도 바울의 이 복음 사역에 있어서 그가 그 외로움을, 고난을 그가 넉넉히 견딜 수 있었던 원인, 그것은 예수님이 이 사도 바울의 인생의 주인이 되셨고 사도 바울의 인생의 오로지 목표 한 가지는 예수님을 높이는 것이었기에 그의 삶에 그 많은 고난도 고난이 아니었지만, 그러나 동시에 사도 바울이 그 많은 그 고난 속 안에서도 끝까지 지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끝까지 중심 잡고 갈 수 있었던 원인은 사도 바울만큼, 사도 바울 이상으로 생명건 그런 하나님의 복음의 동역자들이, 이 아리스다고와 같은 생명건 인물들이 있었기에 그것이 가능했던 것을 이제 우리가 살펴보게 이제 되는 것이죠. 언제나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사명이 힘들고 어려워도 함께 이렇게 뜻을 합하여서 복음을 위해서 같이 생명 걸고 달려가는 하나님의 종들이 있을 때 이제 그 사역에는 힘들고 어려워도 그 사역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힘과 용기를 이제 얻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런 만남의 축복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 일신교회에 이러한 하나님의 종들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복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또 여러분의 자녀 가운데 여러분의 자녀가 이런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말씀해 보시면은 두 번째 인물 중에 하나가 바나바의 생질 마가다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이 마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참 단순한 말씀인 것 같아도 이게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씀입니다. 이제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이 마가는 복음서, 사복음서의 두 번째 책인 마태 마가복음을 기록한 인물이 아니겠어요? 그러나 본래 이 마가는 부잣집 아들로 태어나서 굉장히 어려움을 몰랐던 그러한 인물이죠. 초대교회의 전승에 따르면 이 마가 다락방이라고 하는 이 다락방이 바로 이 마가의 다락방이었던 것이죠. 이 마가가 부자였기보다는 그 부모님이 굉장한 부자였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 120문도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다락방이 있었던 것을 생각해 보게 된다면 이 마가는 엄청난 부유한 집의 가정의 자녀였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이제 마가가 바울과 바나바의 그 1차 전도여행에 함께 동승했다가 어려움이 오니까 중간에 중도 이탈하잖아요. 다시 이제 제2차 전도여행을 떠나려고 했을 때 이제 바나바가 또 마가를 데리고 가려고 하니까 이제 사도 바울이 안 된다라고 해서 그 의견 충돌로 인해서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갈라서죠. 바울과 바나바가 그렇게 사이좋던, 그렇게 한마음과 한뜻이 됐던 그 선교의 그 팀의 마음이 갈라졌던 그 원인 제공을 했던 인물이 이제 여기 요한 마가라고 하는 인물이죠.
그렇게 이 바울과 바나바의 그 영적 사역에 있어서 중간에 이렇게 하나됨을 깨뜨렸던 인물이 이제 마가였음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지금 이 마가에 대해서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됐을 때 이 마가라고 하는 인물이 이제 중간에 변화되고 또한 사도 바울도 그 마가를 큰 마음으로 품어서 그를 함께 동역자로 세워갔던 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는 이제 것이거든요. 우리는 보통 이렇게 한번 눈밖에 사람이 나면은 그러면 끝까지 편견 어린 눈으로 이제 사람을 바라보는 경향이 종종 있죠. 특히 이제 마가처럼 소위 이렇게 뺀질거리거나 아니면은 자기만 생각하는 이런 이기적인 사람들을 이제 보게 될 때 이제 많은 실망감에 이제 빠지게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마가가 변화되기 시작할 때 이 사도 바울은 아주 넓은 품을 가지고 이 마가를 용납하고 그래서 복음의 동역자로 이제 세워갔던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사도 바울의 동역자들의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인간됨을 보게 되면은 뭐 처음부터 이 사람들이 다 신실하고 충성된 인물은 아니었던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본래 이렇게 아주 충성된 인물도 있었던 반면에 또 마가처럼 이렇게 어려움 모르고 자라나서 굉장히 이렇게 어려움이 왔을 때 뒤로 꽁무니를 빼는 그러한 인물도 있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한 사람 한 사람을 믿음으로 세워갔던 이 사도 바울의 그러한 그 영적 리더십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되면서 우리의 만남과 공동체, 우리 신교회에도 이런 마가와 같은 그러한 하나님의 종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품고 영혼을 세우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게 기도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11절에 보면 유스도라고 하는 인물이 또 나와요. 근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할례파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유스도라고 하는 인물에 대해서 이렇게 추가적으로 기술하고 있는 내용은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들만은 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함께 역사하는 자들인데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됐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할 때 많은 할례파들의 반대에 부딪혔을 것입니다.
오죽했으면 유대인들 중에 사도 바울이 죽기 전까지는 내가 쉬지 않겠다고 했던 그런 그 복음을 반대하는 결사대가 있을 정도 이제 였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된다면은 그 복음을 방해했던 결사대 중에 한 사람들이 바로 할례파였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당연히 추측해 볼 수 있는 대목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할례파 중에서 얼마나 사도 바울의 마음을 힘들게 했던 사람들이 많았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여기 유스도라고 하는 인물은 이들만은 이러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다고 본다면은 할례파들의 특징, 그것은 무엇입니까? 자기 편에 서지 않으면은 사람을 왕따시키고 공동체 안에 못 들어오게 하고 그리고 공동체 안에 살지 못하게 하는 것이, 그것이 그 유대 할례파들의 극단적인 그런 또 모습들 가운데 하나가 아니겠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스도는 그런 어려움 중에도 복음을 위해 함께 생명 걸고 협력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이제 있는 것이죠. 참 너무나 이러한 유스도 같은 인물을 바라볼 때마다 사도 바울이 위로를 이제 받은 거예요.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어려움도 있었어요. 그리고 뜻하지 않게 복음을 방해하는 인물도 있었지만은, 그러나 생각지 않게 그 공동체 안에서 왕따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에 협력해서 함께 같이 사도 바울을 위해, 예수님을 위해 그렇게 인생의 고난까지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유스도와 같은 인물을 만나게 될 때 이제 사도 바울이 많은 이제 위로를 받게 되었던 이제 것이거든요. 우리도 전도하다 보면은 이렇게 생각보다 이렇게 전도의 문이 확확 열리지를 않잖아요. 그런데 참 복음을 받아들일 것 같았던 영혼이 있었는데 복음을 안 받아들이죠. 그럴 때 참 실망이 됩니다. 그런데 뜻밖의 사람을 만나요. 그런데 뜻밖의 사람에게서 아, 이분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렇게 예수님을 사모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마음의 위로를 얻죠. 그래, 이렇게 복음을 사모하는 분이 계신데 내가 넘어지면 안 되지. 그래, 이 한 분 바라보고 이 한 분 바라봐서라도 내가 다시 힘을 내가 찾자. 이제 이렇게 되면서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근데 마찬가지로 사도 바울도 그런 겁니다. 유스도 같은 그러한 할례파 중에서 그 고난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위해서 이렇게 이들만은 하나님을 위해서 함께 역사하는 이 하나님의 종을 보게 될 때, 그래, 넘어지지 말자라고 생각하면서 또 일어나게 됐던 인물, 그것이 유스도가 아닐까라고 하는 이제 생각을 이제 갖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사역에도 이러한 유스도 같은 그런 생각지 못한 우리의 사역 가운데 넘어질 것 같으면은 또 힘이 되고, 넘어질 것 같으면은 또 위로가 되고, 넘어질 것 같으면은 아 그래 그분을 생각해서라도 또 일어나야지 라고 하는 그러한 영적 소망이 되는 하나님의 종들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계속해서 주변에 일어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오늘 여기 말씀해 보니까 에바브라를 얘기하죠. 근데 에바브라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항상 너희를 위해 애써 기도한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두 단어 주목해 볼 말씀이 항상이라는 단어와 애써라고 하는 말이죠. 이 골로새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나서 이 골로새 교회가 바로 서기 위해서 항상 그리고 애써 참 눈물로 기도하던 인물이 여기 에바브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13절의 끝에 부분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참 많이 수고했다. 그런데 그것이 내가 증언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어떤 교회든 이렇게 충성된 기도의 용사, 애써 수고하는 주님의 종, 또 많이 복음을 위해서 눈물 뿌리고 수고하고 헌신하는 하나님의 종이 있기에 이 교회 공동체는 세워지게 이제 되는 것입니다. 어느 교회든 결국에는 이렇게 헌신하고 충성된 하나님의 인물이 있기 때문에 이제 교회가 이제 세워지게 이제 되는 것이거든요. 어떤 교회가 이제 이렇게 풍성히 은혜 가운데 자라나는 모습을 보게 될 때 그것이 거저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그 교회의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을 이제 살펴보게 되면은, 그러면 아, 그래서 이 교회가 이렇게 섰구나. 그래서 이 교회가 이 정도가 됐구나. 그렇지, 이 교회가 거저된 것이 아니지라고 하는 그런 이제 생각을 이제 갖게 되는 것입니다. 괜히 그냥 아이 뭐 지역이 사람이 많으니까 저 교회가 부흥했겠지, 뭐 이렇게 뭐 부자가 많으니까 교회가 저렇게 많이 이렇게 아름답게 장식했겠지, 이제 이것이 아니고요. 그 교회 안에 헌신되고 충성된 그렇게 남몰래 수고하고 헌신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교회가 그렇게 서게 됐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이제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마지막으로 살펴볼 인물 중에 하나, 여기 많은 인물이 나오지만 우리가 15절에 우리가 살펴볼 인물 중에 하나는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거든요. 참 여기서 감동이 되고 은혜가 되는 그 부분은 이겁니다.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라고 하는 이런 말씀이죠. 뭐 초대교회에 그렇게 건물을 세워가지고 그래서 우리 일신교회처럼 이렇게 석조 건물로 아름답게 이제 예배당을 지어서 그렇게 예배 드리는 그런 교회가 몇이나 됐겠습니까? 초대교회는 각각 가정에서 자기 집을 내놓고 자기 집에서 모여서 예배를 이제 드렸던 것이죠. 이렇게 자기 집을 내놓는 그러한 성도가 없었더라면 그렇게 골로새, 또 데살로니가, 또 고린도, 에베소 같은 곳에 이제 복음이 세워지기가 이제 어려웠겠죠. 그래서 그 초대교회의 이 교회는 가정교회였던 것을 이제 볼 수가 이제 있습니다. 그 가정에 모여들어서 그 가정에서 같이 서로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고 떡을 떼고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이 이제 초대교회죠. 이렇게 자기 집을 내놓는 그러한 인물들이 있었기에 초대교회가 이제 세워졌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살펴보게 될 때에 결국에는 이런 충성되고 헌신된 하나님의 인물이 있으니까 교회가 세워지게 됐던 것이죠. 그 카타콤베의 그 유명한 그 로마의 지하 감옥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믿음 생활하면서 그 어려움 중에도 그들이 신실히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원인 중에 하나, 그 카타콤의 그 옆에 벽에 쓰여졌던 글귀 하나가 이제 있다라고 하잖아요. 우리는 이 어둠 속에서도 여기에서 천국을 경험한다 말이죠. 이제 그 이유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기에 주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제 고백했던 그 초대교회 성도들의 그 공동체 안에 있었던 이런 수고와 헌신과 사랑으로 인해서 초대교회가 세워졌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될 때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우리 일신교회 안에도 만남 가운데도 이런 하나님의 충성된 하나님의 인물들이 세워지고 또 만남의 축복이 일어나고 또 우리 일신교회와 또 여러분이 섬기는 자리에 이런 아리스다고 또 이 마가, 유스도 그리고 에바브라 이런 하나님의 인물들이 끊임없이 세워지는 꿈을 꾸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찬송.